배우 박해미 머리부터 발끝까지 파란색 화끈한 올블루 패션으로 등장했습니다. 영상 속 그녀, 오늘도 감사한 하루 행복하세요. 활짝 웃으며 팬들에게 인사했는데요. 그런데 이 영상 유월 삼일에 올라왔습니다. 바로 대통령 선거 본투표일. 게다가 파란색은 특정 정당의 상징색이라 댓글창 순식간에 후끈해졌죠. 해미님은 뭘 입어도 퀸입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 하지만 반대편에선 정치색 드러내는 거 아니야? 빨간 옷 입은 연예인은 욕먹던데라는 반응도. 하지만 박해미는 정치 얘기 전혀 없었습니다. 그냥 감사한 하루와 행복하세요만 남겼을 뿐. 이건 단순한 패션일까? 아니면 조용한 메시지였을까? 해석은 당신의 몫입니다.